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황순원의 소설 별을 들고 왔습니다. 1941년에 인문평론에 발표된 단편 소설이죠. 제 중학교 딸아이하고 같이 읽어보려고 고른 소설이고요. 우리 딸이 이제 중학교 2학년인데 이 소설은 좀 이해하기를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마도 이게 사건의 전개는 단순한데 소년의 심리 변화, 그 변화를 따라가는 게 좀 힘든 모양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 책 다시 보니까 사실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소년의 심리가 이 상황에서 이렇게 변화하지? 라는 궁금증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소설의 줄거리는 매우 단순한 편이죠. 소년이 이제 9살인데 어머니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해요. 워낙에 일찍 돌아가셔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무척 엄마를 그리워할 수밖에 없겠죠. 그 대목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별이 별나게 많은 첫 가을밤이었다. 아이는 전에 땅 위에 이슬같이만 느껴지던 별이 오늘 밤엔 그 어느 하나가 꼭 어머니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수많은 별을 뒤지고 있었다. 네, 예전부터 이 소년은 별이 꼭 이슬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젠 한 발 더 나가서 그 별이 꼭 엄마 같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거죠. 이슬 같은 별이 엄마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매우 좀 애처롭죠. 네, 그렇습니다. 엄마의 정을 받지 못하고 자라나서 이런 것 같습니다. 이 소년에겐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사실상 이 소년에게 엄마 역할을 하는 인물이죠. 2살이 더 많고요. 친누나예요. 아버지는 재혼을 했고요. 그러니까 새엄마가 있고 또 새로 태어난 막내 동생이 있습니다. 소설을 보면 이 상황에서 이 소년에게 살갑게 대해주고 모든 걸 챙겨주는 인물은 누나로 나와 있습니다. 소년도 원래는 누나를 좋아했습니다. 무척 따랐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누나가 헝겊 조각을 모아가지고 인형을 하나 만들어 주거든요. 그 인형을 소년은 매일 가방에 넣어 다닙니다. 그만큼 누나를 따랐다는 거죠. 좋아했다는 거예요. 근데 소년이 누나를 싫어하게 되는 좀 어이없는 사건이 하나 발생하게 되죠. 어느 날 길을 가는데 동네 노파가 지나가는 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저 아이의 누이가 죽은 엄마랑 꼭 빼 닮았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건을 이상하게 전개시킵니다. 소년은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마음속에 그리고 있는 엄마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하늘 속의 별인 거예요. 너무나 아름답다는 거죠. 그게 소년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엄마입니다. 근데 누이는 못생겼다는 거죠. 소설 속에 묘사하는 누이의 모습을 보면 눈은 작고 입술은 얇고 게다가 입은 크고 잇몸은 검습니다. 못생겼어요, 그냥. 그런 못생긴 누이가 자신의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는 어머니의 아름다운 모습을 대체한다는 게 이 소년에겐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소년은 누이가 자기를 아무리 챙겨주고 다정다감하게 대해도 이걸 다 물리칩니다. 거부하는 거예요. 누이가 옥수수를 건네주면 이걸 눈앞에서 내팽개쳐 버린다든지 또 누이를 일부러 곤경에 빠뜨린다든지 이런 일을 서슴지 않고 합니다. 네, 그래요. 심지어는 인형을 묻어버리죠. 누이가 만들어준, 평소에는 잘 가지고 다니고 예쁘게 생각했던 그 인형을 땅에 묻어버립니다. <laughs> 그 장면 잠시 읽어볼게요. 아이는 인형을 꺼내들었다. 그러나 지금 아이는 이 인형의 여태까지 그렇게 예쁘던 얼굴이 누이의 얼굴이나처럼 미워짐을 어쩔 수 없었다. 곧 아이는 인형을 내다 버려야 한다는 걸 느꼈다. 그걸 품에 품고 밖으로 나섰다. 저녁 그늘이 내린 과수 노파가 사는 골목을 얼마 들어가다 아이는 주위에 사람이 없는 것을 살피고 나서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다. 칼끝으로 땅을 파가지고 거기에다 품속에 인형을 묻었다. 그러고는 그곳을 떠났다. 인형인가 누이인가 분간 못할 서로 얽힌 손들이 매달리는 것 같음을 아이는 느꼈다. 그러나 아이는 어머니와 다른 그 손들을 쉽사리 뿌리칠 수 있었다. 네, 죄책감은 느끼는 거죠. 누가 뒤에서 잡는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이 좀 복잡합니다. 그럼에도 소년은 엄마의 그 아름다운 이미지, 자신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아름다운 이미지를 못생긴 누나가 대체하는 게 너무나 싫었던 거고요. 그 심리를 이렇게 인형을 땅에 묻어버리는 행동으로 표현한 거죠.
이건 사실 문학적 해석을 해보자면 누이가 죽었으면 좋겠다 라는 심리를 표현한 거죠. 왜 이럴까? 네, 왜 이럴까 싶어요. 이걸 전문가들은 모성고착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쉽게 표현하자면 엄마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애들은 다 그렇죠. 사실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서 떨어지지 못하는 거죠. 세상의 모든 아들이 사실은 엄마에게 이렇게 무척이나 의존을 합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워낙에 어릴 때 엄마가 죽어버려서 심지어는 얼굴을 기억을 하질 못하는 상태여서 그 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 큰 거죠. 네, 그게 좀 이렇게 엉뚱한 방향으로 표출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모성고착이 더 심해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엄마라는 존재가 이 아이에겐 너무나 절대적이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이미지를 누이가 대신하려는 게 절대 <laughs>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집니다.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소년이 14살이 됐을 때인데요. 아직까지도 모성고착은 심각한 상태이고요. 근데 누이가 결혼을 하게 돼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누이가 죽어버립니다. 왜 죽었는지는 소설 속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누이가 결혼하기 전에 원래 사귀던 남자가 있었는데 부모가 결혼을 반대했죠. 그래서 원치 않는 결혼을 부모가 정해준 짝하고 하게 됐던 거예요. 이게 아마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대목은 있는 거죠. 자, 어쨌거나 누이가 죽어버리자 그때서야 소년은 아, 누이가 나를 참 좋아했던, 사랑했던 사람인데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이 소설에서는 자기가 땅에 묻어버렸던 그 인형을 되찾아 보려는 시도로 그려집니다. 근데 찾질 못하죠. 아마 썩어버렸나 보다, 땅속에서. 네, 소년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대목에서 소년은 눈물을 흘리게 되죠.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아이의 눈에는 그제야 눈물이 괴었다. 어느새 어두워지는 하늘에 별이 돋아났다가 눈물갠 아이의 눈에 내려왔다. 아이는 지금 자기의 오른쪽 눈에 내려온 별이 돌아간 어머니라고 느끼면서 그럼 왼쪽 눈에 내려온 별은 죽은 누이가 아니냐는 생각에 미치자 아무래도 누이는 어머니와 같은 아름다운 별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머리를 옆으로 저으며 눈을 감아 눈 속의 별을 내몰았다.
네, 이게 소설의 끝입니다. 끝까지 소년은 누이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왜 이러나 싶지만 이때 소년의 나이가 겨우 14살입니다. 네, 이걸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가 있죠. 아직 애인 거예요. 덜 큰 겁니다. 이미 소년에게 죽은 누이는 또 다른 별이 되어 있죠. 근데 이걸 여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누이의 죽음은 소년에게 또 하나의 강한 아픔으로 남게 되겠죠. 이건 소년이 차츰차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소년에게 별은 엄마죠. 근데 이젠 누나도 하늘의 별이 되어버린 겁니다. 별은 그리움의 대상이고요. 소년이 생각하듯이 땅의 이슬 같은 존재입니다. 생각하면 슬픈 거죠. 땅의 이슬 같은 존재예요. 게다가 별이나 이슬이나 둘 다 또 공통점이 하나가 있죠. 해가 뜨면 사라져 버린다 라는 공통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는 소년이 성장하면서 결국엔 엄마도 누이도 시간이 감에 따라 잊어버리게 될 거다라는 걸 암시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서 어른이 되는 거죠. 다만 감정은 남아있겠죠. 여전히 별을 보면서 엄마를 그리워할 것이고, 또 특히나 누이한테는 평소에 잘해주지 못한 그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별을 보면서 미안하겠죠. 죄책감도 느끼게 될 겁니다. 이건 평생을 갖고 가게 될 텐데, 어른이 된 소년의 내면 아이는 잘 지낼 수 있을지 이게 좀 걱정이 되죠. 소설 속의 인물이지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